평화부동산입니다. 금일 말씀드릴 내용은 백련산SK뷰아이파크 공급계약서 분석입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타이틀에는 백련산SK뷰아이파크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공급계약서 조합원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합원용이 있고 또 일반 분양받으신 분들이 있죠. 여기는 조합원용입니다. 몇 동 몇 호 이렇게 돼 있죠. 조합원으로서 몇 동 몇 호를 분양을 받았겠죠. 그리고 59.8545제곱미터, 요거는 이제 전용 면적입니다. 요것은 어디서 나왔냐면은 요겁니다. 전용 면적 59.8545, 요게 요로 들어가는 겁니다. 네. 목적물의 표시, 주소, 서울특별시 은평구 응암동 419번지 1원 이렇게 돼 있죠. 여기에는 이제 번지수가 많으니까 그냥 1원 이렇게 됐습니다. 나중에 등기부가 나오면은 정확한 이제 주소가 나옵니다. 단지명 백련산SK뷰아이파크, 단위는 제곱미터 이렇게 되고요. 세대당 계약 면적, 세대당 계약 면적, 계약 면적은 요거죠. 119.2709 이렇게 되고요. 공급 면적을 보면은 전용 면적하고 주거 공용 면적하고 더하면은 공급 면적이 됩니다. 이 전용 면적은 이제 몇 동 몇 호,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본인이 쓸 수 있는 공간이 전용 면적입니다. 그 뭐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이렇게 돼 있겠죠. 그 공간이 전용 면적입니다. 여기서 발코니는 서비스 면적이기 때문에 발코니 면적은 안 들어갑니다. 예, 전용 면적, 그 다음에 주거 공용 면적. 주거 공용 면적은 뭐 엘리베이터, 복도, 계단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주거 공용 면적이 들어가고요. 그러면은 이제 전용 면적하고 주거 공용 면적하고 하면은 공급 면적이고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기타 공용. 기타 공용은 이제 건물 바깥에 있는 거요. 이제 뭐 노인정이라든가 아니면 관리사무소라든가 그런 게 이제 기타 공용 면적에 들어갑니다. 그게 이제 35.3059 이렇게 돼가죠. 그러면 이제 공급 면적하고 기타 공용 면적하고 더하면은 요게 나오죠. 119.2709 제곱미터 요게 나오고요. 요게 세대당 계약 면적입니다. 그럼 대지지분이 32.6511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요것은 약 이제 9평이 좀 넘어가는 거죠. 대지 지분.
그 다음에 이제 처분 내역을 보겠습니다. 관리 처분 분양가 3억 1,480만원. 요것은 이제 요 몇 동, 몇 호, 요거에 대한 이제 분양가입니다. 요 가격대에 이제 분양을 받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조합원 권리 가액, 그래서 뭐 2억 628만 4,881원. 요것은 이제 기존에 여기가 이제 재개발 지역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뭐 빌라라든가 단독주택이라든가 이런 게 갖고 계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건물은 이제 허물고 토지만 남은 거죠. 여하튼 그 건물하고 토지하고 있었을 때 그것의 권리가액입니다. 그것이 20만 6천, 아니요, 2억 628만 4,881원이니까요. 그럼 납부 분담금, 그러면은 요거 3억 1,480만 원 요거 빼기 요거 하면은 요 금액이 나오겠죠. 요게 이제 이 조합원 분께서 나중에 내야 될 돈입니다. 이게 1억 851만 5,119원 이렇게 되겠죠. 요게 이제 2017년도 분양가니까요. 요 분양가가 지금은 2년이 넘었잖아요. 예, 요 분양가는 지금 6억이 넘어갑니다. 3억 이상 올랐죠. 환급금은 이제 없고요. 만약에 이제 조합원 관리가액이 크다 그러면 요 환급금이 나오겠죠. 예, 돌려받는 돈입니다. 만약에 이게 뭐 4억이다 그러면은 여기에 뭐 약 1억 정도는 돌려받겠죠. 그러면은 이제 이 납부 분담금, 조합원분들은 이 납부 분담금에 대해서 돈을 내는데 어떻게 내냐 하면은 이제 분담금 납부가 있습니다. 요게 요겁니다. 그래서 요거에 이제 10%, 그래서 2017년 몇 월 며칠 날 납부 금액 요거에 10% 해서 이제 1,080만 원 이렇게 내고요. 그 다음에 1, 2, 3, 4, 5, 6, 예, 6번에 걸쳐 갖고 이제 10%씩 냅니다. 그럼 여기가 10%고 여기 나머지가 10%씩 하면은 여기가 중도금이 이제 60%, 계약금 10%, 그러면은 모두 이제 70%가 들어가고 잔금이 이제 30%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 이제 1차 중도금이 2017년 7월 13일 날 되어 있으니까 요것을 이제 1차, 그 다음에 2차는 4개월 뒤에, 다 보니까 4개월 단위로 되어 있습니다. 해가지고 1차 내고 4개월 뒤에 2차 내고 4개월 뒤에 3차 내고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4개월에 6번이니까 6, 4, 24, 24개월이잖아요. 예, 여기만 또 해도 27개월 정도 되고요. 그러면 1년이 벌써 넘어가죠. 통상 이제 이 계약을 하고 나서 아파트 준공이 되려면은 2년 6개월, 예, 2년 6개월 정도 걸리니까요. 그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계약금은 내야 됩니다. 현금으로 내야 되고요. 중도금은 이제 돈 있으신 분들은 내시고, 아니면은 은행에서 후불제 이자로 해가지고, 이것은 이제 은행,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은행에서 이거를 납부를 해줍니다. 요 일자에 맞춰 가지고요. 그러면은 요 중도금은 언제 납부를 하냐? 그러면 잔금 때 입주 통보일이 옵니다. 지금 백련산SK뷰아이파크 입주가 통보가 됐죠. 2019년 8월 29일부터 10월 29일까지 입주 기간이 60일간 되었고요. 그 기간 내에 잔금을 납부하면 됩니다. 잔금 납부하고 중도금 납부하고, 그러면 이제 입주가 가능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볼까요? 분담금 납부계좌, 은행명 우리은행, 납부계좌 이렇게 쭉 나옵니다. 개인별로. 그다음 예금주는 응암 10주택조합의 이사. 여기 백련산SK뷰아이파크가 응암 10주택이거든요. 예, 재개발 지역이고요. 외 이사. <clears throat> 이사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사. 예, 주택조합이 있고 또 이사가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시공자가 보면은 SK건설하고 이제 현대산업개발입니다. 두 군데서 합작으로 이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사가 들어갔습니다. 분담금 납부 시에는 상기 납부 계좌로 동호수 및 계약자 본인 명의로 무통장 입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 표시 목적물을 분양함에 있어 매도인을 갑이라고 칭하고, 매도인이 이제 조합이죠. 여기 매도인, 시행자 매도인, 서울특별시 은평구 응암로 239,2층 응암동 응암 제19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조합. 그래서 조합장 김윤태 이렇게 되고 도장이 찍혀 있죠. 예, 이게 이제 갑입니다. 예, 갑이라 칭하고 갑이 조합이죠. 매수인을 을이라 칭하며 시공사를 병이라 칭하여 다음과 같이 분양계약을 체결하고 그 내용을 증명하기 위해 계약서를 작성하여 갑을병이 각각 한 통씩 보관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2017년 몇 월 며칠, 예, 계약서 요거 공급계약서 작성한 날짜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갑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을. 을은 이제 조합원이 되겠죠. 그래서 조합원 주소 적고요. 조합원 주민등록번호 적고, 조합원 성명 적고, 조합원 이제 전화번호, 휴대폰 번호 적고, 예, 이메일은 통상 안 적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시공자.
시공자 보면은 이제 읽어볼까요? 서울특별시 종로구 인사동 7길 32 SK건설 주식회사 대표이사 조기행 이렇게 돼 있고요. 서울특별시 용산구 한강대로 23길 55 현대산업개발 주식회사 대표이사 김재식 이렇게 돼 있네요. 응암 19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조합 SK건설 주식회사하고 현대산업개발 주식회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한 장짜리 요게 이제 공급계약서, 예, 공급계약서입니다. 지금은 이제 등기부가 아직 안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매매든 전세든 월세든 요 공급계약서를 보고 계약서를 작성하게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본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